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구, 죄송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이백칠십일 쪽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비춰 표로 삼고. 아멘. 요즘 텔레비전을 보면 요리사나 음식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 음식을 먹는 방송들이 참 많아진 것 같습니다. 잘 알려진 이렇게 커다란 덩치를 가지고 있는 개그맨들이 어마어마하게 먹는 방송도 인기가 있습니다. 유튜브 보실 텐데요. 유튜브 보면 그러한 음식을 먹는 개인 방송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음식을 먹는 것을 소위 먹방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러한 먹방이 많아졌다는 것은 그만큼이나 사람들이 요리나 또 음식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근데 이전에 제가 아홉 시 뉴스를 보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요리 강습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리를 배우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그 뉴스에서 나오는 분들은 은퇴를 앞둔 남자분들이나 막 은퇴를 하신 남자분들이 요리를 배우려고 노력하고 계셨습니다. 순간적으로 생각하기를 이제는 아, 남녀노소를 떠나서 음식에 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르신들 미리 이렇게 요리에 대해서 배우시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분들이 요리를 배우려는 이유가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서 아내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두 번째가 더 마음 아프더라고요. 혹여 있을지도 모르는 이혼을 대비해서 홀로 될 수가 있으니까요. 요리를 배우려는 목적이 제 생각과 참 달랐습니다. 그런데 요즘 정년 은퇴를 앞둔 남성분들이 예전처럼 가부장적으로 행동하면 뭐라고 하냐면 용감무쌍하다.
혹시 용감 무쌍한 분들과 사시는 분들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성분들 입장에서도 애도 이제 다 키워서 시집 장가 다 보냈고 그동안 고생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좀 편하게 살고 싶다는 거죠. 또 그동안 아이들 생각해서 남편 비 맞춰왔는데 이제는 은퇴도 했고 더 이상 참을 이유 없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가정법원까지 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원래 부부는 무엇으로 살아야 되죠? 어려운 질문이군요. <laughs> 네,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랑 안에는 물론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랜 시간 부부로 살아오면서 사랑으로 살지 못하는 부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부로 살아왔지만 실상은 다른 이유들 때문에 견뎌왔던 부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발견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시간이 흘러서 그 처음 사랑이 점점 희석되어 있는 우리의 마음들이 발견되곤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해도 이전처럼 더 이상 눈물이 나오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진 고통과 멸시를 감당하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아무렇지 않은 우리의 모습이 발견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을 드리지만 마음이 담긴 고백이 아니라 형식적인 기도 멘트가 되어 있는 우리의 모습이 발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우리 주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결코 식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자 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사랑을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입으로만이 아니라요, 전심으로 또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의 증거를 가지도록 우리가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는요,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우리 본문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우리 오 절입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아마 수없이 읽으셨고 또 암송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신약의 예수님께서도 인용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알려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방법이 이러이러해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중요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은 말씀 이후의 말씀인 육 절에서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어디에 새기라고 했죠? 마음에요. 마음에 새기라 라고 했습니다. 또 칠 절에 보시면 우리의 자녀에게 이것을 부지런히 가르치며 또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팔 절에서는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또 구 절에서는 이것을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법도와 규례 전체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그만큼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 사 절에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쉐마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구 절까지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어떻게 가까이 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 절과 육 절 중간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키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자녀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또 곳곳에서 볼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다시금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재정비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실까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어떤 단어가 반복되고 있죠? 다하고입니다. 여러분, 다 해야 된다는 말씀이 몇 번 반복됩니까? 예, 이 구절 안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다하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다하다는 것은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나 뜻이나 힘을 여지를 남겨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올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부 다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마치 내 삶에서 사용하다가 남은 어떤 일정 부분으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어떠한 사랑보다도 먼저가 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새 힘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할 때 우리에게 새 힘이 넘치고 영향력이 넘치는 삶이 우리 앞에 놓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다 해야 되는 것 중에서요, 가장 먼저 말씀드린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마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할 때요, 마음이 없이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그럴 수는 없습니다. 사랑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되는 것이 마음입니다. 이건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먼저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전부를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됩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마음이 아니라요, 지금 현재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가득히 하나님을 향한 충만한 사랑이 발견되어야 되는 삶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렇다면 가족이나 지인은 사랑하지 말라는 말씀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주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새 계명이다 라고까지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한 번만 말씀된 것이 아니라요, 조금 뒷장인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도 기록, 십오 장 십이 절에도 기록되고 있는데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다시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에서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주님께서는 이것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 <clears throat> 앞서서 말씀하셨지만 다시금 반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십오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도 다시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말씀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족을 사랑할 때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듯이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고, 또 지인을 사랑할 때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서 사랑해야 합니다. 또 그런데 그것이 되지 않고 우리가 세상 방식으로 사랑을 하려고 하고 내 마음에 내키는 대로 사랑하려고 할 때 어떻게 되냐면 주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표현이 되고 오히려 상처를 줄 때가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는 그 사랑 그 이상으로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최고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보다도 우리의 배우자나 가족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우선순위가 무너진 사람은요, 언제든지 다른 이유로 하나님을 떠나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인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구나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요. 근데 만약에 그러하다면 안타깝지만 실상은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가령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고 가정할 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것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떠한 마음에도 밀리지 아니하고 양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그 어려움을 견뎌내고 극복하고 이겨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에 앞서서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면서 다시금 온전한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다음에요, 다시 말씀을 보시면 그 다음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 그 다음에 말씀되는 것이 뭐를 다하고라고 말씀하시죠? 뜻을 다하고요. 무엇을 다하고요? 뜻이요, 뜻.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에서 말씀된 뜻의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어 성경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원어인 히브리어에서 나프세카라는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프세카, 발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 나프세카라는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네피, 네페세쉬라는 단어에서, 네페쉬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이 말의 의미가 영혼, 생명, 소망, 감정, 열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다양하죠, 뜻이. 근데 이러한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말에서는 그냥 뜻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는 소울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실 때 어떻게 인용하셨나 좀 궁금해졌습니다. 똑같이 인용을 하신 부분도 있는데 뜻을 두 가지로 인용하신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말씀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뭘 추가하셨죠? 예, 목숨을 다하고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 구약에 말씀되어 있는 뜻인 이 나프세카를 헬라어로 두 가지로 나눠서 목숨과 뜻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말씀되어 있는 목숨으로 번역되어 있는 푸시케가 호흡 또는 생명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나프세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뜻으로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뜻이라는 것을 표현하실 때 디아노이라라는 단어를 사용하셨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게 생각과 지각입니다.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이 나프세카의 의미를 둘로 나눠서 조금 더 명확하게 주님께서 전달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랑, 사용하는 말 중에서요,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표현 아무 때나 사용하시나요? 아니죠. 정말 특별한 일, 정말 중요한 일에만 그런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 어떤 일에 목숨을 거실 수 있으십니까?
보통의 경우 그렇게 중요한 일은 우리의 가족에 대한 부분일 것입니다. 물론 남편이라고 쓰고 저 왼수덩어리라고 읽는 분들은 조금 다르겠지만, 여러분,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보통 우리는 목숨을 걸 수 있습니다. 어, 자녀들이 큰 질병에 고치면요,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서 사용하고 집이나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팔아서라도 내 자식 살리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왜 그런가요? 자녀가 그만큼 소중하니까요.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줄 수만 있으면 우리 몸의 장기라도 떼어줄 수 있는 게 부모님 마음입니다. 물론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내 자식 살릴 수만 있다면 우리 하나뿐인 심장이라도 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만큼이나 자녀를 사랑한다는 증거이죠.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목숨보다도 내 자녀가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 그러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데 혹시 주님을 위한 일에는 망설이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목숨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조차도 망설이는 부분이 발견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시간, 열정, 헌신할 영역, 재정, 그 외 다른 모든 것을 포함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혹시 주를 위해서는 내가 자꾸 아끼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전 교회에서 제가 부목사로 섬기던 중에 제가 섬기던 교구의 한 집사님의 사업장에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장을 이전하셨어요. 그래서 이전 개업 심방을 가게 되었는데 어, 집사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냐면 광고 사업을 하셨습니다. 창업하신 지 그때 당시에 사 년 정도 되었는데 창업 후 사 년 정도 만에 직원을 서른 명 정도 정직원을 둔 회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뭐 벤츠를 비롯한 유명한 광고들을, 또 여성분들 화장품 그런 유명한 광고들을 기획하셨더라고요. 근데 원래 회사를 강남에 차리셨는데 직원이 너무 많아져서 이태원에 있는 더 넓은 장소로 이전을 하셨습니다. 또 중국과 미국에도 법인을 세우시고 점점 더 확장을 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께서 직원을 채용하실 때요, 꼭 하는 질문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질문이 뭐냐면 종교 있냐는 겁니다.
그 질문을 받은 사람 중에 자신은 하나님 믿고 교회를 다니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부터입니다. 집사님은 그렇게 답한 사람에게 일부러 우리 회사는 종교 가지면 퇴사입니다 라고 말을 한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어 어떤 청년은 저는 교회 안 나가도 괜찮습니다. 충격이죠. 물론 말만 그렇게 하고 나가겠죠. 근데 그런다 할지라도 그 모습은 현실에 타협하려는 모습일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얼마나 절박하면 그랬을까 이해가 되지만 실제로는 현실에 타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어떤 청년은 그러시다면 저는 다른 직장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말한대요. 집사님은 그 직원들을 스펙을 보지 않고 꼭 그 직원을 뽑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설명을 듣고 나서 제가 직원들 일하는 모습 보니까 달라 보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러한 사랑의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말로만이 아니라요. 때로는 믿음으로 살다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외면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러한 도전에 있어서 우리가 물러서지 않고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뜻이나 생각에는 지각에 대한 영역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영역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를 향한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시편 일 편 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씀을 즐거워하고 날마다 큐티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우리의 생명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힘을 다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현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이전에 직장 생활 하셨던 분들 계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직장 다니는 일들 쉬운 일인가요? 어렵습니다. 물론 쉬운 분들도 있겠지만요, 대부분은 좀 어렵습니다. 특히 믿지 않는 동료들, 믿지 않는 상관을 둔 크리스천들 참 어렵습니다. 믿음과 회사의 강요가 부딪힐 때가 어렵고요. 또 내가 말씀을 알고 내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해야 될 때 그렇습니다. 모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 내가 크리스천이지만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참아야 될 때가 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이 되면 속상한 마음이지만 어떻게 하죠? 출근합니다.
몸이 아파도 웬만하면 그 아픈 거 참고 약 먹고 그냥 출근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이유들이 있겠지만 대부분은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출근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에게 조금이라도 많은 것을 해주고자 힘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는, 그렇게 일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격려받아야 될 부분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에도 그렇게 있는 힘을 다해야 됩니다. 세상을 향한 열심보다도 더한 열정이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의 모습 속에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물론 예배는 기쁨과 감사를 함으로 드려야 되지만 피곤하다는 이유로 우리가 개인적인 무슨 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무리 피곤해도 힘들어도 일하는데 개인적으로 나한테 좀 어려움이 있다고 또 기분 나쁜 일이 있다고 예배를 중단하거나 우리가 그 예배를 피하거나 한다라면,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때 있었던 일입니다. 아프리카에 적도 기니라는 나라가 있답니다. 아주 작은 나라인데요. 이 나라에 에릭 무삼바니라는 선수가 올림픽 수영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의 수영 성적이요, 정말 초라했습니다. 올림픽 수영, 수영 역사상 비교할 수 없는 꼴찌 기록을 세웁니다. 원래 올림픽 추천, 올림픽을 출전하기 위해서는 그 커트라인이 있다는데 이 커트라인에도 한참 못 미치는데 어떻게 출전할 수 있는, 있었는가? 약소국에 대한 조항이 생겨서 이제 특별하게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무삼바니의 나라에는 나라 전체의 수영장이 몇 군데 있었냐면 두 군데 있었답니다. 그것도 호텔에 있는 수영장밖에 없었대요. 정식 수영장이 아니라요. 그러나 무삼바니는 그 수영장에도 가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두 군데 있는 수영장에도 가본 적이 없고요. 오로지 호수에서 수영했는데 또 선생님이 없어서 수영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었대요. 그렇게 중간에 포기하거나 기권을 한다 할지라도 누구라도 뭐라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끝까지 수영을 마쳤습니다. 백 미터를 출전했는데 오십 미터쯤에서는 마치 거의 빠져서 죽을, 죽을 것 같이 보일 정도로 정말 위태한 모습으로 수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수영을 마쳤습니다. 저는 당시에 뉴스를 통해서 이 무삼바니의 수영을 보았는데요. 이 모습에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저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감동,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아마 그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다른 누군가보다 좀 부족하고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보시는 것은 내가 얼마나 잘하는가, 내가 맡긴 이 일들을 얼마나 잘 수행해내는가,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면서 사랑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감동스럽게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도 힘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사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마음이 세상에 있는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천안중앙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의 각 가정마다 충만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